일반 운동복보다 이 핫슈트는 두세 배 정도 땀이 더 많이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임상실험 테스트 결과로도 수분만 빼는 다이어트 웨어가 아니라 체지방도 같이 빠지는 효과를 입증했고요. 기존 땀복이 비닐 소재의 재질이었다면 이 핫슈트는 실버 코팅을 통해서 피부와 서로 호흡하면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요즘 현대인들은 바쁘고 시간이 부족하잖아요. 그러니까 같은 시간, 같은 움직임을 하더라도 이 핫슈트를 입고 움직임을 한다면 더 빠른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뭐 특별한 운동이 아니어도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움직임들 있잖아요. 양말을 신고 이렇게 미끄러지듯이 방바닥에서 가볍게 앞뒤로 발을 움직이면서 흔들흔들 해주시면 정말 온몸이 땀에 쫙 젖는 그런 느낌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쉽고 빠른 다이어트, 핫슈트입니다.
컷! 자, 수고들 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오, 땀 주는 거 봐.